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백이십이 열차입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어, 엄청 넓네?
생각보다 넓, 넓지?
어. 나무 살 빠는데? 왜? 헤이.
없어.
아, 나 김밥 먹고 싶다.
아, 저 잠깐 밖에 나가.
이게 더 쌀 수도 있어.
그래요?
어. 그건 아니면 차라리 반찬 시켜가지고 반찬을 한 네 개 사면 한 만 오천 원 하거든.
사라. 완전 사라.
그럼 그거 가지고 그냥 한 사 일 먹는 거야.
음,
그래, 그래, 되고.
내가 해볼까, 요리?
너?
누가?
너 이거 잘해?
맞아. 외교로 가면 돼. 외교 갔다가 그 타면 되니까.
지하철 안 가잖아.
아, 지하철 외교 타서 아니면 부럽네.
아니야.
응. 있거든? 근데 없음, 나머지.
근, 여기서는 근교가 어디고? 다른 애들. 부산으로 치면 기장 같은데. 그런 데 없나? 김밥 맛있어.
그래서
부산에 그런 거 파는 데 없어. 꼬마 김밥.
음.
아, 그 좀 앞전 살면서 좀 시끄럽 시끄럽다 해갖고.
아,
여긴 진짜 윗집에 누
안타깝다.
아니 이용 과정이라 해서 다 저런 애가 있는 건 아니야.
근데 뭐 애들 다 각기 다르니까. 근데 어,
못된 애는 아닌데 이제 성격 자체가 이제 그러니까.
좀 그런.
십일월에도 한번 올걸 서울.
왜?
친구 왜? 왜? 여기 있다.
잠깐만요.
행궁동 고.
음, 고데기가 폭망했어요. 젠장을. 배고파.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원래 이게 떡집 딸인데 어, 떡을 좀 많이 판매하시고. 지금 사당동 떡집 딸로 유명하죠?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
사람들은 다, 당연히 약간 당연히래. 다행히도 외국인 완전 귀여워.
귀여워.
그리고
귀엽.
아, 저기네요.
응.
수박 액체를 얼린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왜?
커피를 먹고 싶은데 이거를 마크가 한 개도 안 먹어.
진짜 빨대로 먹어야 될 듯?
아이스크림 아니야 이거?
이 빨대 한 개는 어디에?
근데 오빠 이 액체 먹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왜냐면 여기
아, 위에 이거 쑥떡 있었구나.
쑥?
응.
이거 그냥 쑥 아니야?
어, 근데 위에 쑥떡 있었어.
아,
떡이야 이거? 이걸 어떻게 먹어?
떡, 떡이 있어?
잘라 먹었는데.
떡 시식하고 고기 줘.
우리 가게도 이렇게 해놔야겠어.
Side by side, our
복수해.
와, 멋있다.
fears are gone. Oh, the good times just begun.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상체만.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With you and I, the future is bright. Oh, you and I, we got it. Oh, we don't need no more. Oh, even in the hard times, You and I can weather any storm.
저기 저기 있다. 오리 있어.
우와, 청둥오리인가? 얘들아 어디가? 가지마.
어, 지었다.
어, 물 터는 거 봐. 꽉. 아. 아. 헤엄쳐 가봐.
네?
저기까지.
치러 가자고?
좋아.
가자.
아, 내가 아까 근육질처럼 보였던
좀 많이 다시 했지.
안 되면 뭐 매니저 보모스.
재미야, 얘 들어와봐. 짠.
창호. 나 카메라 키는 이런 고양이.
나무야. 맛있겠다. 알겠습니다.
갈비다.
응.
유니존이다.
왕.
같이 먹어.
아이돌들이야.
나는 아, 나는 쟤는 별로 안 좋아.
누군데 넘어졌노?
따고 들었는데 아닌가? 본방송이야? 어, 그러면 나왔겠는데?
저기 카메라 찍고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선생님.
이름만 이름만 들었지 또.
별로.
아니야?
오히려 군대 때문에 깎였을지도.
깎이지. 모자이크 할게요. 나무. 나무.
어디 갔다 왔어?
누구야? 너 한다?
누구야?
뭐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컴포즈 이런 데 갈라는 거지.
아. 여기는 그래도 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사람이.
맛있게 생겼다. 뭔가 치아바타도.
음. 챙겨갈 거면 챙겨가는 거 좋음. 진짜 편해 이거.
아, 안 그래도 들고 가려고 했는데.
어디 간다 했더라?
몰디브.
맞다. 어차피 가면 스노클링 이런 것도 할 거 아니야.
응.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막 음, 장치가 많아서 다 웃기긴 한데.
음, 뭐, 어, 무열등이 많아. 어, 말한다. 다 어차피 이래가지고.
아,
어제는 하나도 안 좋았는데. 갑시다. 해주세요. 슈루룩.
좋네.
음.
진짜 좋은갑다. 그러니까 진짜 너무 진짜 광대가 이렇게 나는 잘 보이고 싶나? 아주 좋을 연유는 사회밖에 없어가지고.
음. 여기 맛있대, 여기. 응. 백, 아, 보쌈.
그거다 돈배.
어. 개큰.
오, 국물 진짜로 뽀얗다.
응? 왜? 왜?
북한 조문단 파견을 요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을 국제사회에 알리기 위해 미국을 방문한 고인의 형 이래진 씨는 유엔 북한 대표부에 가서 김정은 위원장에게는 북한에 억류됐다가 숨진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의 부모를 만날 예정입니다.
오늘은 닭가슴살 볶음밥으로. 오늘은 이제 휴무가 오늘이 끝이어가지고 시장 좀 갔다가 이따 저녁에 가게 가서 베이킹 좀 해야 돼요. 또 진보람 도착. 어, 추워. 다 들어가도 되나?
응.
이거 개수 제한 없나?
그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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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음. 웬일이지? 칠. <laughs> 한 개만 또 가자. 야,
너무 싹쓸이. 좋겠네.
그래? 그럼 나머지 또 들고 올까?
아, 맞네.
뭐 엄청 많다. 소금빵은 없군. 내가 좋아하는.
응.
아, 그럼 지금 가야 되네.
응. 아,
롯데시네마 안에 있는 그 거기서 커피를 시켰단 말이야.
어. 응.
근데 진짜 맛없대.
설탕 올라가는 거 좋아하거든. 근데 딸기.
어, 맞아.
그래서 난 스타벅스 엄청 좋아했는데.
음, 맞아. 수박 플레인 스콘도 위에 뭐 설탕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응, 어, 왜 이렇게 응, 맛있어. 안녕. 깜짝아. 응? 엥? 어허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귀여운데?
응, 비가 많이 온다.
나 이런 날씨 배달하러 절대 안 할 것 같다.
그러면 이제 팔백, 구백만 원 못 버는 거지.
어.
하늘 색깔 이상.
음.
오, 이
아, 지금 이게 이게 없어가지고 더 안 다치는구나.
쿠키 박스 방금 성공. 오, 비 그만 온다.
음.
바람 부는 소리 봐.
음.
재료 사러 코스트코에 왔어요. 왜, 이, 원래 이 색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똑같은 거 아니야?
됐다. 가만.
다 했어?
응.
맘대로 해라, 씨. 아, 진짜. 진짜 많은데?
씨, 이게 큰 나는
왜?
일시정지 해제를 여기 들어.
응. 너가 새우도 있어.
응.
쪘는데? 음, 아니네.
응.
좀 짜장맛 같기도 하고.
응. 너 한국에서 먹던 나시고랭 생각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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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는 쿠키 디피를 이렇게 해놓는데 이거를 이제 당근에서 팔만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어허, 쩔어. 아, 올리기 쉽네. 아, 이거는 그럼 떼버리는 게 낫지 않나?
아니지, 그걸 다 떼면은 뚜껑이 안 닫혀.
오, 반지.
오, 애매하단 말이지.
할 거면 얘를 겹쳐서 해놔야 될 것 같은데. 두 개를. 우리 옛날 하는 것처럼.
한번 해봐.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원래, 어, 아. 원래 쿠키 있던 공간은 이렇게 이 유리 쇼케이스에다가 한 일곱 개 전시하고 밑에 이제 원래 셀프바가 저기 있었는데 이쪽으로 이제 바꿨어요. 마음에 듭니다. 땡추? 땡추야. 거기서 뭐해? 응? 너 화장실니? 응? 땡추야. 몸이 꺾였는데요, 땡추씨? 땡추. 땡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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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